안녕하세요. 차은선 작곡가입니다. 오늘은 54편 찬송가 3절 가사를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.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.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. 아멘. 네, 여기까지가 54편 찬송가 3절 가사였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건강 잘 챙기시고 매 시간 시간 감사가 넘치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저에 대한 응원, 구독, 좋아요, 댓글 늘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